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오 위입니다. 가성비가 뛰어난 베이직기어 사 포트 무전원 USB 삼 점 영 허브는 외장하드 인식이 매우 우수하며 다양한 기기 연결이 용이합니다. 길이가 넉넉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홈플래닛 오 포트 USB 삼 점 영 유전원 허브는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여러 기기를 안정적으로 연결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. 전력 부족 걱정 없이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해 업무 효율을 높여줍니다. 삼 위입니다. 홈플래닛 오 포트 USB 삼 점 영 유전원 허브는 깔끔한 디자인과 안정적인 전력 공급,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로 기기 연결에 최적입니다. 다양한 포트를 통해 여러 장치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이 위입니다. 홈플래닛 사 포트 USB 삼 점 영 허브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설치가 간편해 가족 모두 사용하기 좋습니다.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해도 안정적인 속도를 제공합니다. USB 포트 부족으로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홈플래닛 USB 삼 점 영 사 포트 멀티 허브는 설치가 간편하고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빠릅니다. 네 개의 포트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하며 디자인도 깔끔해 추천할 만합니다.